형님 안녕하세요.
완전히 왔어?
<laughs> 예?
예, 뭔데? 와, 뭔데?
아, 복숭아요, 복숭아.
아, 좋아하는데.
어.
나도 와인. 아, 다 뿌려가지고.
아, 예. 어, 이거 뭐 하세요, 여기서?
파이터.
아, 네, 감사합니다, 형님. 뭐예요, 여기는?
IT 그거.
아,
이 커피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, 이거 사과 주스 거예요.
어. 형 어떻게 지내셨어요?
그냥 뭐,
어. 와, 살 엄청 많이 빠지셨네.
20kg 빼고.
지금 몇 킬로예요, 그럼?
지금 원래 98kg였다가 78kg.
예. 와, 너무, 너무 살 많이 빠지셨는데?
그래서 목표는 66kg.
66이요?
12kg만 더 빼고 조금 쉴 거야.
여기서 뭐, 오늘 왜 퇴근 안 하시고 그래요?